안녕! 레나TV의 레나입니다. 어, 저 지금 어디냐면요. 저 인천에 와 있습니다. 친구가 물놀이 하고 싶다고 해서 수영장으로 왔어요. 짜잔! <laughs> 여러분 말이 기억하시죠? 저희 지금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로 왔는데, 수영장 입고 자 가비 온다고 해서 비 오기 전에 빨리 도착해야 되는데 사진 꼭 찍어야 돼요. 맞아 그렇죠. 마리 수영복 사진 찍고 싶다고 해서 여기까지 왔어요. <laughs> 오, 정말 려. 와, слушай, деньги в Зою. Зеленая трава. <laughs> Класс. Лаза. ха <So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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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pen my door, please. <laughs> <laughs> it's it's

진짜 잘생어 들어왔어요! 여기 너무 이 여기 큰것같요 그래서 일단 구경부터 그 하고

Москва, мы такие холодная рум тоже есть. Айс рум. 14 градусов. Фу. Вот так один. Муади. Мамутур поясни. 슈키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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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울 갈까? 서란이야란까키란 슈키란? 슈키 2시간 걸리키란 지하철, 지하철 기다리는 중이에요. 아, 엄청 피곤해요, 진짜. 근데 지금 갔는데 한, 한 시간? 한두 시간 걸려요. 오늘 막 물놀이 하다가 제대로 영상 찍지 못해서 정말 죄송하고요. 다음 영상을 더 재밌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